안녕하세요. 아이스 로시입니다. 수빈님, 아, 수빈아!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, 누나.
어.
그 저번에 찍어주신
아, 어, 그거 기자님들이 물어보셔서. 음, 민망하네.
누나 학교는 언제 와요?
나 활동 끝나면? 근데 너 실무과 아니야? 그럼 선배라고 불러야지 왜 자꾸 누나래? 왜 무서워? 아, 네, 아니 먼저 가봐야 돼가지고.
저? 아, 네.
아무튼 Hi. 뭐야 쟤. 진짜 장난 아니네. 한희진 어떡하냐.
왜 이렇게 늦게?
오다가 지.
어,
네?
그럼 치워줄게.
아, 아니요. 괜찮아요.
그럼 문 닫는다?
됐고, 그럼 자, 다음 사연.
나도 보고 싶다라.
오늘은 일찍 가네.
영문님, 오빠들은 혹시 mimic이라는 단어 아세요?
네, 내일 일찍 스케줄 있잖아요.
옛날에 유행했던 단어라는데 요즘 갑자기 제 유행 중이에요.
아, 맨날 혼자만 연습하지 말고 멤버들이랑 같이 좀 해.
mimic이 그거 아닌가?
아, 아직 저만 좀 부족하잖아요.
우리 따라하는 거? 희준님, 고등학생인데 친구가 제가 산 옷 그대로 mimic해서 짜증났어요.
아, 잘하고 있어. 아이스 센터인데. 팬도 제일 많고.
감사합니다. 그래도 더 잘해야죠.
오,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우리가 아기 때부터 말 배우고 밥 먹고 뭐 이런 거.